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티비 이티스타tv 함께하는 엽기스타강좌. 오늘의 첫 번째 경기인데 제가 좀 손풀 겸 다른 게임을 계속 하다 와가지고 <laughs> 이게 적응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손풀 겸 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싱크가 안 맞거나 어, 버퍼링이 심하거나 그러면은 말씀을 해주세요. 내일은 진짜 그러면 내일은 진짜 인터넷 바꾼다. 진짜로다가 진짜 인터넷 바꿀 거예요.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전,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하, 첫 게임이라 운영을 할까? 아니면 하던 대로 할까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티형 그네로 이행시 지어볼게요. 그네로 왜 이행시를 지어? 미친 새끼죠. 아니 그딴 걸 그딴 걸 왜 지어내요? 아, 투게이트 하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죽을 뻔.
내 목숨을 라이어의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걸 안 온다고?
내 목숨을 라이어의
이거는 자기는 제 본진을 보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는 못 본다라는 걸 이용해서 운영하는 것 같거든요. 아, 심리전 오지네 이분. 짜증나는 분이네.
아, 복잡해라.
부족합니다.
아, 처음부터 이런 심리전을 하기 싫은데 첫 게임부터 자꾸 롤이랑 배그랑 오버워치 막 섞어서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감각이 없어지는 건지 헷갈리는 건지 너무 어려워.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일요일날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 행사 때문에 머리 머리 좀 했습니다. 이쁘게 보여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사람 봐라, 씨발. 잘한다. 너무 잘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하는 거 싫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쓰리게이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머리 한지는 좀 됐는데, 예. 캠을 안 키다 보니까. 아, 여기서 아둔을 올렸는데 상대방이 알아채진 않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마당을 깨게 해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마당을 제 손으로 깨게 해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어어어어어어어! 너무 고통스러워. 어. 아, 이게 씨, 다른 게임 하다 보니까 마우스가 씨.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 나 지금 이 게임 무슨 게임이야. 헷갈려 죽겠네. 내 본업을 잃어버렸다 씨. 아, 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미쳐버리겠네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본업 게임을 잃어버렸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아홉 시까지 유즈맵 하냐고? 아, 오늘 도비스님이 케이에스엘 보신다고 해서 원래 오늘 하기로 했는데 케이에스엘 본다고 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못 깨면 진짜 대박인데. 어?
아이어를 위하여.
어? 모른다 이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설마 근데 상대방이 다크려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다. 네라시쿨리오 제라시쿨이다. 그리 되리라. 뭔가 내가 돌아왔다. 네라시쿨리오 좋다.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시쿨이다. 뭔가 제라시쿨이다.
어, 이걸 이기나? 볼멀 체크해야 돼. 어, 어, 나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는데 잘하고 있어.
뭔가 네라시쿨리오 뭔가 제라시쿨이다.
얘 캐논 지어졌냐?
좋다. 기다렸노라. 내 마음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라시쿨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기다렸노라. 뭔가 내 마음 아이어를 위하여.
캐논을 깰 거 그랬나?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렸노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기다렸노라. 제라시쿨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안 닫혔어?
네라시쿨리오. 내 목숨을 아이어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시쿨이다. 기다렸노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입력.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입력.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살레 템플라리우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너가 술 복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갈라소스.
연구 완료.
날 활용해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사칼라타스.
병력에선 내가 앞설 거란 말이지. 이제 이제 앞서지 않을까요? 아, 나 지금 딴 게임 하다 와가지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아씨, 배그 배그 오버워치 롤 이렇게 순회 공연 돌고 왔는데, 아씨, 이 게임 하나도 모르겠어. 내가 이렇게까지 한 개 잘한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웠어요. 예.
원하는 바를 말하라.
너무 힘들어서 울 것 같은데.
내 생각은 날 활용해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멀티 없는데.
내가 필요한가? 갈라소스. 갈라소스. 송신바람. 송신바람. 내 목숨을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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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갈라소스.
제라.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부름에 응하라. 기타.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압도적인 힘으로. 내 생각은 기타.
명령
부름에 응하라. 같은 생각이로 길이 정해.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완료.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구름에 의하다.
명령 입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멀티 먹고 가만히 있으면 이길라나?
내
생각은
명령입력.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오늘 좀 잘생겼다? 원래 잘생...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뭐야? 어...
내가 필요한가?
카사르 템플라. 카사르 템플라. 구름에 의하다. 제라하.
내가 필요한가?
구름에 의하다.
나를 활용해라.
같은 생각.
이거 안 비벼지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 템플라.
구름에 의하다. 명령입력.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걔가 무조건 이기겠네. 싸움 너무 잘해. 아, 세세. 아, 아, 나 진짜 적응 안 돼가지고 나 지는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네. 오, 이십일 점. 많이 주네. S 얼마 안 남았다. 이티는 삼 센티미터가 딱이야? 야, 너 따라와, 씨. 아, 저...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